드디어 로스트밸리로 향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탐험을 함께할 탐험 대장 호야, 그리고 저희의 안전을 책임질 멋진 캡틴입니다. 눈 감고 달려가요. 우리 바바리안은 풍성한 가슴털을 자랑하는데요. 사막의 모래바람이 휘몰아칠 때면 저 가슴털의 얼굴을 붓고 코와 입을 보호하는 똑똑한 동물 친구죠. 저 가슴털 일종의 마스크와 똑같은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바바리안 오릭스예요.
오릭스.
이 친구 뿔 다 자라게 되면 약 120cm. 엉덩이 끝까지 계속해서 자라고요. 다 자란 모습 보려면 8년 뒤에 다시 에버랜드를 찾아주셔야 합니다. 찾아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고맙습니다. 소리.
아, 저렇게요.
진짜 이현이가 몇 주목해주세요.
많이 무서워.
인간들의 욕심에 맞서서 자기 찔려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백사장 모래를 사라져 이 로스트밸리의 수호신으로 다시 한 번 더 부활하게 됩니다. 3, 2, 1, 우와!
아, 진짜 웃기다.
이로써 우리 로스트밸리는 영원한 평화의 땅이 되었습니다.
코끼리 많아. 코끼리.
2,500개의 지점토와 엑스레이 콜라보레이션.
지점토래.
코끼리 석상이고요. 코끼리 석상 안녕.
파이팅 안녕.
네. 우리 코끼리 친구 지금 보면 코가 굉장히 유연하죠? 저 코에 뼈가 하나도 없고요. 튼튼한 근육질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자재로 움직이면서 코를 손처럼 사용할 수 있는 동물 친구예요. 코끼리죠? 오리 꼭 잡아주시고요. 핸드폰 카메라 창문 밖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주의 부탁드릴게요. 우리 차 배로 변신합니다. 배로 변신.
배로 변신한대.
저는 재밌어요. 로스트밸리의 하이라이트.
여기까지 했어, 배가.
역시 캡틴이 운전 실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정말 재밌습니다. 자, 여러분들 왼쪽. 진짜 크죠? 길이 4.5m, 몸무게 5.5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놀라운 점은 우리가 단 한 번도 말을 가르친 적이 없다는 점. 17년간 사육사의 교감만을 통해 스스로 말을 터득한 똑똑한.
코끼리였고요. 왼쪽. 울창한 덩굴 숲에 에버랜드의 마스코트이자 여러분의 티켓 뒷장에 있던 동물, 바로 이 친구 백사자.
그러네. 사자. 맞아, 사자.
아침 10시만 되면 자고요.
사파리 안녕.
12시 되면 자고요. 2시 되면 밥 먹고 나서 자고 4시 되면 빨리빨리 지나가죠. 네, 지켜요. 게다가 초식동물들의 눈에 굉장히 잘 띄기 때문에 주로 사냥은 암사자가 사냥합니다요. 네, 그래서 초록 변신한 다음에 초식동물이 된다고 해서 그를 볼 때마다 오는 식으로 낮은 줄무늬가 아름다운 동물이고요.
이거 만질 수도 있나봐.
그렇다면 기린입니다.
좋다, 그지?
만날 때 주의사항, 만지지 말고 눈으로만 봐주세요.
시원하, 시원하. <laughs>
눈으로만 봐주세요.
와, 아니야. 어.
어머, 나한테 줄
<laughs> 얘들 무서워, 무서워.
안녕.
<laughs> 얘 대박, 도망간 거 봐.
용용 친구들 저기 있어요. 안녕, 나는 용용이야.
와.
나는 혀가 굉장히 길어. 만지지 말아주세요. 약 45에서 50cm. 혀가 길기 때문에 혀를 춤처럼 사용할 수도 있죠.
안 올 줄 알았어. 안 올 줄
그러니까.
춤을 자, 우리 홍학의 비밀 한 가지, 저 다리.
이거 뭐야, 이거? 플라밍고, 플라밍고.
다리 접혀지는 부분을 보통 무릎이라고 생각 많이 하시던데요.
홍학.
무릎이 아니라 발 뒤꿈치예요.
<laughs>
네, 롱다리가 아니라 왕발입니다. 왕발 홍학 선생님 지났죠? 평화의 언덕 오른쪽이죠? 코끼리, 사바나 먹잇감을 먹고 있어. 그리고 또 다른 동물 찾으셨나요?
어, 저기 있다. 우와.
네, 코뿔소 말고도 또 다른 동물.
치타. 아니.
치타 정답. 네, 저기 땅바닥 아래에 치타 들어있어요.
우와, 저기 있다.
우리 어린 친구 찌를 짓기만 하더라도 5cm 이상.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피부가 굉장히 두껍고 단단해서 치타가 물게 되면 치타 이빨이 안 아파요.
<laughs>
그래서 서로 다른 점을 인정하고 평화롭게 살고 있기 때문에 평화의 언덕이 되었습니다. 자, 치타 코뿔소 안녕해줄게요. 안녕. 안녕.
웃겨, 엄청 웃겨.
이제 한번 다 봤죠? 웃기면 정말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른쪽 볼까요? 그 다음으로 향하는 거 하차장이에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동물 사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이라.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네, 저도 정말 즐거웠어요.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과 탐험을 함께한 탐험대장 호야 멋진 캡틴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